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오, 사, 삼,
저기 크, 저기 그 다이아가 두 명이나 있는데 저.
아, 살 보호막이 쳐 빨간가, 씨발.
야, 저 팀 한조 가쪼야.
코팅 맞아요.
제 팀 한조 가쪼야. 내가 만나봤어. 저 팀 한조.
선이동이 적배 있는 쪽에 깔았어요, 예. 라인 개피.
상대 엄청 잘하는데요?
류요, 와가 테큐.
썰렸어.
류요, 와가 테큐 쿠라이.
이거 맥크리 탈 딸피였는데 이거.
여러분, 한조가 너무 잘해.
토르비욘 잘랐다 바로 들어가 보자.
한조가, 나도 한조 할래.
토르비욘 잘랐을 때 바로 들어가 보자. 아니 가서 죽지 말라고. 애들 궁 풀어주지 말라 했잖아 내가 진짜. 아 바스티온 또 왜 넣어? 우리 라인이 없다 라인이. 아 왜 또 가서 죽어 진짜. 아.
버스, 버스.
열심히 할게요.
또 왜 애들이 또 계속 트롤질 하니까 친구한테 왔다는 화를 내는 걸로만 해도 그냥 좋은 거지. 바스야 위쪽으로 올라가지.
벌써?
한주야 너 수고해. 너 신고야.
쟤랑 나랑 지금, 스- 한조랑 나랑 지금 스트리트 파이트 하고 있어.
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.
저 새끼 누가 죽나 보자고, 씨.
아, 씨발. 홀게이트 돌리는데?
지금이다, 지금이다. 무조건 뚫어야 된다. 궁 다 써봐.
어이, 씨매야, 이 새끼들아. 좀 대가리 인생들이 간다.
궁 다 써. 다, 바로 뚫어버려요.
아.
궁 다 써. 모두 다 거점으로 들어가야 돼.
궁, 궁을 미안해요. 궁을 아꼈어요.
거점으로 들어가. 세 명 다 들어가.
궁을 괜히 아껴가지고.
끝나기 전까지
전 그냥 겐지를 뺄까요?
와, 미쳤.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로드, 로드 방, 뒤.
먼저 가지마, 먼저 가지마. 화물,
뭐. 네네, 먼저 안 갈게요.
화물에 세 명 붙어주세요.
네네네네네. 화물 붙습니다.
석양이 진다.
동시
괜찮아요, 여러분.
뒤에 잘랐어요, 맥크리.
나만 죽은 거 아니야. 나만 죽은 거 아니야. 나만 성에게 죽은 거 아니야.
다시 일어날 테니.
레이첼님.
네네네네. 아, 저, 저, 아, 네네.
화물에 좀 붙어주세요, 레이첼님이라도.
지금 붙으러 갑니다, 지금. 지금 갑니다. 지금 가고 있어요.
아, 씨발.
여기.
아, 저한테 맞추나?
아니, 이거, 이걸 내가 어떻게, 야, 쟤, 쟤 개피 아니야.
겨우 그 정도냐? 목표를 포착했다.
와, 궁 장, 어우, 내, 나 궁 되게 잘 썼네. 궁을 아주 그냥, 아우, 궁을 너무 잘 썼네.
컷,
뒤에 있어요, 뒤에. 뒤에 온다. 뭐야, 이거 이긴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컷.
캐리다. 백도 캐리다, 이거.
마야는
아, 저 백도 했어요, 백도.
이겼어?
내가 딜금 최강이야.
아씨, 잠깐만. 나 자꾸 욕, 욕 먹지 않게 잘하는 거 해야겠다.
아, 비제이님이구나.
아나님, 이 층 올라와 주세요. 이 층이요, 이 층 좀 올라와 주세요, 아나님.
건틀렛 없이 가지 않겠어.
뭐야, 뭐야, 뭐야. 내 옆에 저분 있었어.
<clears throat>
아나님, 제가 있는 이 층으로 좀 와주시지.
이분 화면에 자꾸 잡, 내가 잡히면 안 돼. 웬만하면은.
궁 잘 나눴어요. 알죠?
네네.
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보스님 빠지세요. 보스님 빠지세요.
적팀 한조가 잘 쏘네요. 어?
저 그래 빠짐.
한조 컷, 힐 좀.
할 수 있다. 유도님 그냥 한조 좀 봐주세요. 한조 좀.
네, 한조 계속 보고 있는데 겐지가 이제 괴롭히네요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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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좋아요, 좋아요.
애들 위치 브리핑 좀 해주세요. 정면에 몇 있어요?
한조 봐주세요. 한조.
하나 컷.
아, 손보라.
레이트님 자폭 날리세요.
네, 네, 어, 어, 나, 네, 네. 저기, 어, 그래요. 자폭 날려야지. 자폭 날, 날리, 날려야 되는데 왜 아무도 없으니까 자폭을 못 날리겠네. 그래. 자폭.
아, 진짜 그만 괴롭히지, 진짜.
저기요, 뒤쪽에 토르비욘 있어요.
네, 알아요.
와, 같이 갈까요?
뒤쪽에 토르비욘. 아니, 한조 하지 마세요, 한조. 한조 안 줘요, 지금.
이렇게 빠르지?
한조 하지 말라니까. 아니, 한조야. 아니, 저쪽 한조도 못 잘 거야. 하지 마, 한조야.
악당들이다. 조심해.
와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트랙 컷. 한조 컷. 아나 컷.
다시 들어와, 다시 들어와, 다시 들어와요. 들어와.
컷.
아나님, 계속 저 좀 봐주세요, 저. 트레이서 계속 저만 때리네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대박. 대. 아, 근데 여러분 이거 나치고 잘했는데. 진짜로.
저 트레이서가 계속 머리만 때려가지고, 다른 팀원들이 위험할 것 같은데? 이거 차라리 있잖아요.
네네.
해,
루시우 말고 아나가 나을 것 같아요.
저기 그 뭐지? 로동님,
삼십 초.
해, 해피님 마이크 좀만 떼시고 얘기하시면 더 잘 들릴 것 같아요, 저희가. 나 너무 까불었어? 아니, 아니, 마이, 마이, 마이크가. 그래도 내가 마이크 쪽으로는 내가 또, 저 불온전 아니니까.
우리가 보면 사탱이라서 이거 루시우가 필요 없어요, 이거.
어, 훨씬 좋아졌네.
루시우가 필요가 없건, 우리, 우리가 루시우가 필요가 없는데, 우리.
어, 훨씬 좋은데. 오, 잘 들려요, 이제. 좋아요. 이제 오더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들려서.
일단 자를 수 있는 만큼 잘라볼게요. 얘네 근데 뒤로 돌아오, 안 돌아오네? 위도우 컷이요?
에이피엠 좀 올려볼까?
컷이요?
리퍼드 브레이크!
아, 한 줄.
저격이야! 다들 조심해!
응.
뚫어보시지.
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좀만 버텨봐요. 위도우 컷.
우리가 이길 수 있으니 계속 비벼.
다시 한번 해보자고.
그렇지, 계속 비벼.
한조 컷.
오,
메르시 컷. 됐다. 오케이.
오, 오! 대박!
초반 애들 다 잘랐어.
우와, 잘한다, 우리.
삼 대 삼.
오케이.
공수 변경.
어, 그럼 저, 저는 위도우 해요?
오, 사, 삼, 이, 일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.
솜브라 컷. 한조 위치 컷.
이 층에 있다.
겐지 컷.
바로 가요, 바로 가요.
컷.
좋아요, 좋아요.
한조 개피. 한조 개피야. 한조 따요. 한조, 한조, 한조.
어, 아프다. 어디지?
겐지 잘렸으니까 이거 들어가야 돼요, 지금.
들어갈까요?
네네, 가요, 가요. 솜브라 컷이요.
들어가요, 들어가요, 들어가요. 어, 근데 나 피가 없다.
라인 잡았다, 가, 바로.
가요, 가요, 가요. 아, 까비.
종료. 최종 점수
아니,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방송 재밌게 하세요. 아까 추천 누르고 갔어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무승.
위원님들 말 좀 이쁘게 합시다.
아, 이렇게 되면 무승부가 되는 거예요?